안녕하세요. 오늘도 트레이너한테 여쭤볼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.
네.
오늘 궁금한 건요, 왜 다이어트를 하면은 얼굴살부터 먼저 빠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.
네.
이게 정말인지, 정말 왜 그런 건지 여쭤보려고 찾아왔어요.
일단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 겪어봤을 건데, 보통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, 살이 빠진 순서는 대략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빠져요. 그럼 다시 찌는 순서는?
밑에서부터 위로?
그쵸. 저는 그렇지 않은데 이런 분들은 체질이 좀 다른 거지 대다수가 다 그런 순으로 빠지거든요.
네.
얼굴부터 빠지는 이유는 두 가지로만 딱 간추려 볼게요. 첫 번째는 얼굴이라는 부위는 지방의 함량이 제일 적고 근육이 가장 밀집된 곳이기 때문에 보다 잘 빠져요. 그리고 두 번째 정도는 얼굴에 들어있는 지방 입자가 제일 작아요. 지방 입자가 작다 보니까 조금만 운동을 해도 입자가 작은 지방은 더 빨리 지방이 연소가 되기 때문에 얼굴이 제일 잘 빠지는 이유예요. 대다수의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정말 완벽하게 끝내지 않으면 얼굴 조금 빠졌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뭐 좋은 반응을 보여가지고 다이어트 포기해버리면 아까 배운 대로 다시 어디부터 쪄요?
밑에서부터.
그쵸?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는 천천히 꼼꼼하게 완벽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